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이제 저한테 꽤 오랫동안 인연이 있는 업체가 있어요. 또 제가 어쨌든 지금 LOL을 십 년 동안 했고 게이머잖아요. 지금도 게이머고. 게이머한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게이머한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장비. 삼국지에만 나한테는 레이저 장비가 필요한 거예요. 레이저. 그래서 오늘 <laughs> 레이저 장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레이저. <laughs> 뭐 말 그대로 신상이 나왔대요. 신상이 나와가지고 한번 착용도 좀 해보고 느낌도 좀 보고 좀 이런 얘기 해보자. 삼류 목수가 연장 탓한다는 건 이제 옛말입니다, 형님. 아, 그거 당연히 옛말이지. 내가 그거 분명히 얘기해 줄 수 있어. 일류가 오히려 장비 탓을 해. 나는. 그래서 오늘 레이저 제품 세 개를 소개할 거예요. 오른팔이라고 봐야 되죠. 제가 지금도 쓰고 있는데 레이저 장비는 실제로, 아 그래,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말씀드리면 전 지금도 레이저 장비를 다 씁니다. 뭐 설정이 아니라 진짜로. 키보드 같은 경우도 레이저 키보드예요. 이게 데스 위도우 거야. 그리고 이제 마우스 같은 경우도 deathadder. 이게 소위 페이커 마우스라고 불리나? 다 이제 레이저 장비로 세팅이 돼 있고, 심지어 이어폰. 이어폰도 레이저 이어폰이야. 근데 그 상태인데 이번에 신상이 또 왔어. 일단 이 데스애더. 데스애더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레이저의 가장 기본적인 마우스? 정말 많이 쓰는 대중적인 마우스인데 이게 그냥 데스애더가 아니야. Wireless, 무선입니다. 무선. 아, 사실 이거에 대해서 내가 잘 몰라가지고 좀 알아보고 광고 그만하라고? 그럼 돈을 줘.
예, 미친.
이 wireless 무선 마우스가 문제가 많았다며요. 나는 무선 마우스 써본 적이 없고 일종의 선입견이 있거든? 야, 씨, 야 이게 아무리 그래도 선이 연결이 돼야지. 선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옛날 어르신들 말씀하시는 것처럼, 응? 뭐 직접 봐야지. 꼰대 아니야. 근데 요즘 무선이 완전 이제 똑같대요. 이거는 뭐 내가 과대 광고를 하거나 광고를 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프로 선수들이 무선 마우스를 쓰거든요. 난 무선 마우스 써본 적이 없었는데 야 진짜 신기하네. 그냥 그냥 이렇게 하나 있네요. 이게 끝이네. 설명서랑. 아니 그냥 생 마우스가 하나만 있어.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충전을 먼저 해볼게요. 그럼 원래 거를 빼야 되나? 오, 바로 된다. 야, 그럼 이 상태에서 무선으로 전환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혹시 숨겨져 있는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유에스비가 하나 숨겨져 있거든요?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 이거를 꽂으면 와, 된다. 돼요. 되는데 지금 배터리 충전이 안 돼 있네. 그럼 배터리 충전은 이걸로 꽂아놓으면 충전하는 거고. 음, 가격이 얼마냐고요? 몰라요.
저도 지금 쓰고 있지만 블랙 위도우, 블랙 위도우 키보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다 신상이에요. 전체적으로 신상인데 키보드 같은 경우 뭐 굳이 뜯어봐야 됩니까? 근데 이거? 내가 지금도 쓰고 있고 똑같은데? 차라리 이거 안 뜯고 있다가 누구 선물로 주는 건 어떨까? 음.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내가 지금 키보드랑 마우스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바꿀 때가 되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시기적절하게 온 것 같긴 해. 레이저가 엘이디가 이쁘다고? 어, 키감 좋은 건 인정. 아, 지금 나도 레이저 쓰고 있지만 키감이 미친듯이 좋긴 하지. 블랙 위도우 브이 쓰리 프로. 레이저 블랙 위도우 브이 쓰리 프로인데 내가 쓰고 있는 게 옛날 버전이겠지? 이거는 아마 신상이고, 그쵸? 키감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진짜 이거 인정. 그러니까 저는 모든 거의 사실상 유명 브랜드 게이밍 기어 다 써봤거든요. 게이밍 장비. 이거는 보증하는데 나는 레이저 위주로 쓰는 게 이게 키감 좋아서 쓰는 것도 있어요. 뭐 돈을 받아서도 조, 좋게 얘기하는 거 기가 막힙니다. 이걸로 이제 모차르트 모드 해가지고 이제 채팅 치시면 기똥 차겠죠? 블랙 위도우 브이 쓰리 프로. 지금 이따구로 하는 게 광고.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근데 이게 나는 메인인 것 같아. 이거에 대해서 솔직히 이건 진짠데 거짓말 없이 헤드셋이 왔어요. 헤드셋. 헤드셋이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블랙샤크, 블랙샤크 브이 투 프로 이 헤드셋인데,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나는 원래 헤드셋을 안 껴. 그러니까 안경 쓴 사람들이 헤드셋 끼는 거 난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나 자체가 난 무조건 이어폰이야. 근데 이게 어, 나온 상품 자체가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시킨 걸로 특화가 돼 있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써보겠습니다. 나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할게요. 나 이거 처음이거든. 뜯지도 않았어 아직. 아, 그리고 헤드셋 하면 뭐 음질 테스트 해야 된다 이러는데요. 좋겠죠 뭐. 착용감을 테스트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편하대. 그러니까 나한테 계속 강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계속 얘기했어 솔직히. 아, 저는 원래 헤드셋을 진짜 아예 안 끼는데, 안 쓰는데 불편해서 이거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래, 불편하면 불편하다고 얘기해. 근데 한번 써봐 하셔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일단 무게? 무게는 음... 무겁진 않아요. 가벼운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써보겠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좀 편하긴 하네요. 내가 썼던, 그러니까 내가 써봤던 거 중엔 제일 편해.
이거 팩트. 진짜로. 아, 편하긴 편해요. 아니 나도 머리 크고 안경 썼고 애초에 이런 거 강박관념 있고 그런 편인데 아, 편한 건 맞아. 아 이거를 뭐 어떻게 말로 더 설명할 수가 없네. 진짜 편해요. 나는 쓰진 않을 근데 써봤던 거 중에 제일 편한 건 팩트야. 아 진짜 편한데? 아 안 눌리는데 거의? 아 안 눌려. 아 진짠데 이거는? 아 내가 안 쓸 건데 뭐 쓴다라고 하냐. 물론 이거에 대해서 또 추가적인 네고가 있고 협상이 있으면 뭐 쓸 수도 있겠지만 아, 나는 이어폰이 훨씬 편한 편이니까. 근데 내가 하나 정말 확실하게 얘기하는 건 내가 써봤던 헤드셋 중에 제일 편한 건 맞아. 네, 그 정도? 아 맞다, 얘도 마이크 있다. 얘도 마이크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근데 마이크가 탈부착 형태예요. 그래, 이거 편하다고 하더라. 마이크가 탈부착 형태라서 하여튼 좀 편하다고 하고. 아 대부분 원래 탈부착 형태가 없어요? 어. 아 난 헤드셋을 안 쓰니까. 어 음질 테스트 할 땐 발라드를 들어야 돼요. 발라드. 윤하의 오늘 서울은 하루 종일 맑음. 당신의 마음도 쓰레기야. 그래서 지금까지 블랙샤크이었습니다. 그 인연이 되게 깊다고 했잖아, 레이저랑. 왜 그러냐면 일단 내가 처음 프로게이머 할 때 처음 받았던 게이밍 기어가 레이저였어요. 이거 옛날 씨제이팀 역사에 대해서 그런 것까지 아시는 분이 있으면 진짜 대단하신 분인데, 그러니까 원래 씨제이 나, 나 때 옛날 그 아주부 씨제이가 레이저 스폰을 먼저 받다가 나중에 이제 뭐 로지텍으로 바뀌고 뭐 중간중간 바뀌고 막 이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레이저를 나는 나 때까지는 썼었어. 나는 내가 나가기 전까지. 그래서 그때부터 레이저를 써가지고 지금까지 레이저를 쓰고 있는데, 그때 담당자분이 또 지금 담당자분이야 계속. 그래가지고 인연이 되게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거든요. 옛날 레이저 장비 처음 받았을 때 진짜, 그러니까 나는 그랬던 것 같아. 이게 게이밍 기어를 안 써보신 분이 계실 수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나 같은 경우도 프로게이머 하기 전까지 나는 게이밍 기어를 써본 적이 없어요, 따로. 아마 대부분 일반 유저분들이 그렇겠지만 난 그냥 피씨방 가서 피씨방에서 있는 대로 하고 집에서, 집에서 있는 대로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했거든. 처음 제대로 된 게이밍 기어 세트나 어떤 그런 거, 나름 고가죠 꽤. 이런 고가의 제품을 써본 게 프로게이머 때 처음인데 그 이후로는 일반 제품을 못 쓰겠더라고. 일반 제품을 쓸 수가 없어, 하다 보면. <laughs> 이게 한번 길들여져, 길들여져 버리면 옛날 거를 쓸 수가 없더라고요, 확실히. 아 너무 좋아, 그냥. 괜찮고, 그러니까 고가인 건 고가인 이유가 있고, 뭐 뭐가 됐든 간에 다 장점은 더 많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 얘기하고 싶고 부탁드리고 싶은 건 그냥 지금 좀 많이 봐주세요. 예, 저와 이제 오랜 인연을 통해서 같이 지금 계속 이렇게 진행을 했고, 오랜만에 이렇게 레이저 제품 신상 와가지고 받아가지고 좀 하는 건데, 사실 좀 여러분들의 어떤 좋은 의견이나 참신한 의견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고 많이 봐주세요. 그럼 우리 그렇게 합시다. 이대로 어떤 그냥 끝나버리면 서운하잖아요. 직접 장비를 착용하고 게임을 한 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지금 이거 뭐 장비도 안 껴보고 그냥 이대로 가는 건 너무 쓰레기 같잖아요. 결국 시연을 해봐야겠죠? 게임을 해보면서 음질, 어떤 착용감, 그 다음에 마우스가 무선인데 과연 제대로 작동하는지, 제 피지컬 컨트롤을 따라갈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음질, 정밀한 마우스 컨트롤, 뭐 여러가지 착용감 다 테스트할 수 있어요.
새끼 뭐야?